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7장 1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블레셋의 멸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블레셋에 관한 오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부르짖으리라. 하나님이 블레셋을 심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룬다. 이것이 바로 북쪽에 있는 바벨론을 뜻합니다. 바벨론이 블레셋을 심판하게 하세요. 이스라엘은 아무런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블레셋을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블레셋은 무엇입니까? 블레셋은 다윗을 그렇게 괴롭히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혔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놀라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칼을 들지 않아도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블레셋을 심판해 주십니다. 오늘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블레셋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심판하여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승리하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어떻게 건넜습니까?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그들은 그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그 블레셋 사람들이 오히려 부르짖으며 울부짖는 그러한 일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군마의 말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 소리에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 자기 자녀를 돌보지 못해요. 그 말발굽 소리에, 그 병거 소리에 너무 무서워서 잡을 힘조차 없어지는 겁니다. 그 자녀를 돌보지도 못하는 겁니다. 이는 블레셋 사람들을 유린시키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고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들도 다 유린한다. 유린한다는 건 다 짓밟고 다 멸절시키는 것이죠. 하나님은 남김없이 블레셋 사람들을 다 유린한 것처럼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블레셋 주님이 다 멸절시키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겁니다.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괴롭히는 블레셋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늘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